자, 거위발 모양근인데요. 이렇게 보면 경골의 앞쪽에 내측부에 있습니다. 요쯤에 이제 세 개의 근육이 내려온다 이렇게 보면 돼요. 앞쪽에서 내려오는 봉공근, 봉공근은 <clears throat> 이렇게 로터스 포지션을 했을 때 단축이 일어납니다. 이게 W자로 앉게 되면은 예, 늘어나게 돼요. 자, 그래서 장골 에이에스아이에스 부위를 고정하고요. 경골 내측에 포커스를 맞춰서 하방으로 늘리게 되면 예, 봉공근이 스트레칭이 됩니다. 예, 봉공근이 스트레칭이 되고 정지점이 여기에도 거위발 모양근에도 텐션을 받게 돼요. 자, 요때 이제 각을 갖다가 이렇게 구십 도로 만들어서 하게 되면 조금 더 압이 세집니다. 그러니까 내측면으로 이렇게 되면 이제 내측면으로 압이 좀 세지고요. 이렇게 되면은 대퇴 쪽으로 이제 늘어나게 되죠. 자, 봉공근의 대퇴 쪽 기시점에서 어, 대퇴 전부에 있는 섬유는 슬관절을 이렇게 굴곡을 많이 하게 되면은 늘어나게 되고요. 슬관절을 약 구십 도로 이렇게 핀 상태에서 하게 되면 이번에는 이제 내측 정지점 쪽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예, 예, 요 리듬감 있게 압을 줬다 뺐다만 해도 봉공근은 이제 충분히 스트레칭이 된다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전근인 박근, 두 번째는 이제 박근입니다. 박근은 치골 결합부, 치골 하지 결합부에서 예, 여기 내전이 되는 근육이에요. 다리를 이렇게 해서 옆으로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은 예, 내전근이 늘어나게 됩니다. 자, 내전이 늘어난 상태에서 예, 여기서 이제 마사지를 같이 해주셔도 돼요. 여기 이제 단단한 띠 같은 게 나타나는데 이게 장내전근이고요. 이쪽으로 나타나면 손끝에서 느껴지는 게 이제 박근입니다. 예. 스트레칭과 마사지를 동시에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상태에서 최대한 굴곡을 하는데, 예, 굴곡을 해서 약간 이렇게 대퇴를 외전을 한 상태로 굴곡을 해보세요. 예, 약간 외전 또는 이제 그냥 예, 굴곡을 해도 되는데 이게 이제 체간 때문에 예, 무릎이 갈비뼈에 좀 닿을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게 빡 하다가 예, 갈비뼈 이렇게 앞쪽에 있는 연늑골이 손상당하는 경우도 있어요. 예, 이거 그 실전에서 이제 비일비재하게 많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약간 옆으로 해서 옆으로 돌린 상태에서 해주시게 되면 예, 늑골은 좀 피하고요. 가동은 좀 더 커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예, 뒤쪽에서 내려오는 예, 반건양근, 반건양근의 상부 섬유로 스트레칭이 되고요. 예, 이 상태에서 이제 다리를 펴게 되면 이 기시점이 스트레칭이 됩니다. 예.
네. 왜 이렇게 기묘하게 테크닉을 쓰냐 그러면은 이게 근육이 심부에 있는 근육도 있어요. 그러니까 마사지로 palpate로만 마사지가 되는 게 아니라 심부에 있는 것은 관절을 수축이완 해야지만 풀립니다. 그래서 약간 좀 동작이 난해한 것 같지만 이런 동작을 같이 함께 연출을 해 주셔야, 예, 그러니까 이제 스트레칭을 통해서 손으로 닿지 않는 근육을 풀 수 있다는 점 잘 기억을 해 두시고요. 예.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기시하고 정지 쪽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노골 쪽으로, 예, 경골 전 내측에 있는 이 부위를 갖다가 이제 촘촘하게 마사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쪽에 이제 정지부 쪽은 오일을 발라서 마사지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거위발 모양근이 만나는 여기 원위부 쪽은, 예, 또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면 돼요. 이쪽으로 내려오는 요 동선에 내전근하고 봉공근하고 또 대퇴직근이 만나서 여기 엠피에스가 걸리게 되는데, 또 이쪽을 통해서 이제 또 대동맥이 내려가기 때문에, 대퇴동맥이 내려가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에, 그, 그 거위발 모양근이 만나는 여기는 이제 그 근위부가 되고 여기가 원위부가 됩니다. 그래서 거위발 모양근도 마사지 하지만 바로 무릎 전 내측부도 함께 이렇게 같이 해주시면은, 예, 스트레칭과 마사지를 동시에 다 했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